에브리원 사랑하는 영유아 유튜브 친구들, 잘 지냈나요? 선생님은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도 보고 싶었다고요? 음 고마워요. 우리 함께 이제 예배 드리러 갈 거예요. 예배 시간에 중요한 준비해야 될 것, 바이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릴 헌금 가장 중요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예배로 나아가요. 했는데 왜 기다려도 안 오시지? 양양아, 오, 양양아 우래 기다렸지. 미안해, 선생님이 늦었어. 미안, 미안. 아니에요, 선생님. 양양이는 선생님이 꼭 오실 줄 알고 있었어요. 정말? 그럼요, 그럼요. 양양이는 선생님 믿거든요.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준다고 약속하셨잖아요 맞아 양양아 오 감동이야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기로 한 약속 선생님도 잊지 않았어 양양아 기다려줘서 고마워 네 선생님. 양양이가 얼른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말씀 읽어주고 싶어요. 좋아, 양양아. 그럼 크고 멋진 목소리로 오늘의 말씀 부탁해. 네, 선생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50장 20절 말씀 아멘 As for you, you meant evil against me, but God meant it for good. To bring it about that many people should be kept alive as they are today. Genesis 50, 20 아멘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도 보고 싶고 아빠도 보고 싶고 어린 요셉이 울고 있어요. 여기는 이집트의 보디발 장군의 집이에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저기 멀리 이집트까지 종으로 팔려왔어요. 요셉은 너무 힘들고 무섭고 슬펐어요. 친구들, 친구들은 힘들 때, 무섭고 슬플 때 어떻게 하죠? 맞아요. 우리는 기도해요. 요셉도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힘들고 외로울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빠 야곱이 가르쳐 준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요셉을 보는 사람마다 요셉을 칭찬했어요. 요셉은 정말 부지런해. 맞아. 요셉은 정직하고 바른 친구야. 요셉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해주셔서 어딜 가나 칭찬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보디발 장군님도 요셉에게 집안의 모든 일을 맡겼어요. 하지만 요셉은 또 어려운 일을 만났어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감옥에서도 요셉은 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곳에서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요셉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요셉의 기도를 들으시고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특별한 지혜도 주셨어요. 창고를 만들고 곡식을 모아서 비가 오지 않을 때를 준비하도록 알려주셨어요. 7년이 지나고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온 땅에 곡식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그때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 야곱도 힘들었어요. 저기 멀리 이집트에는 먹을 게 많이 있대. 우리 이집트로 가서 먹을 곡식을 구해오자. 요셉의 형들은 이집트까지 갔어요. 누구 만났을까요? 맞아요. 형들이 미워하고 이집트에 팔아버린 요셉을 만난 거예요. 그것도 총리가 된 요셉을요. 형들은 너무 놀라고 자기들의 잘못을 생각하고 총리가 된 요셉을 무서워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이곳에 보낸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살리려고 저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거예요. 요셉은 형들을 용서해 주었고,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 모두 모두 눈물을 흘렸어요. 가나안에 남아있던 요셉의 가족들도 모두 이집트로 초대했어요. 야곱의 가족들은 자녀를 많이 낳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수가 점점 많아졌어요. 친구들, 기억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녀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이삭도, 야곱도, 그리고 오늘 요셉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친구들 되기로 해요. 우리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모두모두 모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지만 끝까지 믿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걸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genesis What was Genesis. Genesis 1 1. Wow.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on the earth. Now? Genesis. Genesis 1 1. She. That's Genesis. One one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In the beginning, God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It was so good. Genesis. In Genesis, chapter one, chapter First one, verse First one, verse one. Thank you. Thank you. In your God the In your day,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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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mm -hmm. I do this. One. the beginning, God created and heaven and earth. Then I will one, one Amen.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 and earth.